네, 문제 풀어보기로 했었죠. 나머지 거. 이번에는 십일 번은 네, 뭐 비슷한 유형이니까 넘어가고요. 십 번 다음에 이제 그냥 바로 십이 번 합니다. 세 개의 집진 장치를 직렬로 연결한 집진 시스템에서 설계 총 집진 효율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. 일 차 집진 장치 집진 효율 칠십, 이 차 집진 장치 집진 효율이 팔십이면 삼 차 집진 장치 요구되는 집진 효율이 어떻게 됩니까? 그런데 이제, 어, 총 효율이 저렇게 구십구 퍼센트라고 주어지고요. 그 다음에 집진 장치가 하나는 칠십, 하나는 팔십이면 삼 차는 얼마일까라고 하는 것을 각각의 이제 집진 장치 효율이 다르다는 것을 여기서 어느 정도 그냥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총 집진 효율일 때 집진 장치가 직렬로 연결됐는데 다 다를 경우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첫 번째 집진 장치의 효율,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두 번째 집진 장치의 효율, 일 마이너스 세 번째 집진 장치의 효율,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지금, 어, 얘 주어졌죠? 영 점 구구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칠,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영 점 팔, 여기 일 마이너스 얘 모른다 이거죠. 따라서 일 마이너스 영 점 구구로 하신 다음에 나머지 것들을 하나씩 나누시면 결국 마지막에는 얘만 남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타 쓰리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 말은, 어, 여기 일 마이너스 영 점 구구를 먼저 하게 되면, 자, 이렇게 합시다. 이제 제가 이렇게도 다 해야 나중에 좀 덜 헷갈리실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일 마이너스 영 점 구구 한 상태에서 영 점 삼으로 한번 나누시고 영 점 이로 한번 다 나누시면 어떻게 나오냐면 영 점 일육육칠이 나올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일 마이너스 이타 쓰리 하게 되니까 일에서 일 점 영 점 일육육칠을 빼는 거죠. 그러면 아마 팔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. 자, 십삼 번. 먼지 농도가 이 그램 퍼 세제곱미터의 함진가스를 집진효율 칠십 퍼센트인 사이클론 집진장치와 집진효율 구십오 퍼센트인, 이건 앞에서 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총효율 집진장치에 나타내라. 이것은, 어, 지금 집진장치가 두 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일, 에타 일, 이타 이, 일 마이너스 이타 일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는 영 점 칠 플러스 영 점 구오, 여기에 일 마이너스 영 점 칠 이렇게 하게 되면 이타 t가 나올 것이다. 해서 그렇게 계산하면 얼마가 나온대요? 구십팔 점 오? 네, 구십팔 점 오. 그 다음에, 어, 시간당 만 스탠다드 세제곱미터의 배기가스를 처리하는 집진장치에서 집진효율 오십 퍼센트로 처리할 경우에 스물네 시간 가동할 때 배출되는 분진량 얼마냐? 입구 농도는 영 점 오.